잡았나?
아니. 아, 폭탄 안 챙겼다.
철개 쪽 끝방에 있어, 한 명.
저기 끝방?
음.
왼쪽, 오른쪽? 들어가자마자.
오른쪽. 오른쪽.
들어가자마자 우측?
아, 철개 쪽, 철개에서는 좌측.
나 들어간다, 설계. 나 여기 있는데?
어, 옮겼다. 나이스.
이 시체 두 개 있어.
끝났는 거야.
중계 클리어할게.
에, 사오팔.
파워팔 맞을 거야.
리브에다가.
내가 이거 하나 잡았다. 문 닫아.
오십육이야? 와, 엠디알? 어, 뭐야.
내가 잡았나?
<gasps>
어, 어, 내가 잡은 거 아닌데?
키바.
어, 애가 잡았는데? 내가 죽인 애가?
에? 다른 팀이었어?
에? 이십.
오사는 듯 오사 팀.
어잉? 아군 보험부터 치고. 적군 어디 같아?
중계.
중계?
어.
중계 폭 내꺼.
중계, 후레쉬.
적군 어디? 나, 나 중계.
적군 중계.
나 중계인데?
얘가, 얘가 중계인데?
애 기억자 같은데?
어, 기억자다, 그러면.
어.
수류탄. 철개 사운드.
응.
중계고. 수류탄.
최소 둘.
수류탄 던진다.
응.
어, 잘못 던졌다. 날라갔다. 하나 더. 아, 또. 막혀있어.
나 드랍한다.
확인.
아, 뭐야.
어, 어.
어.
반대쪽 철개다. 내 쪽 철개 왔다.
아, 컷.
하나 철개, 내 쪽. 위인지 아닌지 모르겠다.
하나 더 컷.
확인. 하나 더 있다, 철개 쪽. 돌았나, 얘가?
니 쪽?
어.
애가 이쪽 빠진 것 같은데?
사운드는 안 들리는데 문 열렸어. 그런가?
어.
어디서 잡았어?
밖에.
밖에? 확인할게.
아, 나 사망.
어디?
반대편 철개.
확인. 아, 얘 자꾸 혼자 들어가. 뭐, 뭐,
아, 문다당 혼자서.
뭐, 뭐 그게 뭐 좋은 게 있다.
좋은 거 있지?
어,
걔랑 같이 다니면 안 되겠어.
아, 이게 머리가 아니었어? 그 scav 컷.
오!
어?
나 죽었어.
어,
왜?
어디?
굴다리 위에 뭐 있다.
굴다리 위?
굴다리?
굴다리 위 아니면은 그 너, 넘어서.
나 굴다리 아래 나야.
굴다리 넘어서? 이렇게 나 나왔어.
앞에 나야. 굴다리 위에?
그 넘어서.
여기 넘어서 여기?
넘어서 있다.
넘었어.
어.
발소리 들린다. 풀.
풀 나일 수도 있어 아까.
아니야. 수류탄.
이피? 칠탄.
오우 퍽! 하나 컷. 실탄 잡은 것 같아.
아직 하나 더 있는데? 일단. 안 보인다.
하나 컷.
띵 써?
뒤에 있었어 뒤에.
Scav야?
아닐걸? 나 삽탄 중.
오케이. 잡았어, 아까 걔?
응. 그 열차 뒤, 니 뒤.
아, 오케이. 어, 앞에 있던 애는 끝인가 보다.
가방이 어 레벨 육십오? 어, 야, 뭐야? 아, 올가 털었지 우리?
아니, 나 아직 봄 치고 있어. 아직 안 털었어.
아, 그래?
근데 쟤들이 털고 왔을 수도 있고.
음.
잘 보인다.
나 파란 펜스 올가.
어, 나도. 앞에.
오케이.
마법, 마법의 나무. 닉네임 앞에 티티비가 되나? 진짜. 쌍뜨 너 티티비야?
아니, 나 아닌데?
였었지.
어, 아, 였었지? 모딩 한번 보자. 사십육에 사십오. 모딩 잘했네. 하긴, 베리스콜인데. 어, 애들 레벨 높아, 근데 다들 평균적으로. 역시.
가자. 나 보험 다 했어.
나 상대방 시체만 회수할게.
응,
나쁜 놈, 니가 상대를 죽여? 오십오? 야, 뭐야. 가자.
응. 그냥 탈출할까? 바로.
아, 공일삼 열고 올걸.
아, 지금 열고,
아, 열고 올게. 어. 너 안에서 소리 들려줘.
응,
이거 싱글조, 싱글조. 내가 갈게.
응, 응.
응. 야, 커스텀이 영상각이 잘 나온다.
역시 전투의 맵.
어,
나왔어? 신골조 지형.
오케이. 염.
오케이.